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제가 작년에 걸이대에 이렇게 보온벽지를 이용해 가지고 겨울 월동 준비를 준비를 했다가 <laughs> 예, 영하 육 도에 아이들 다 얼려가지고 냉해를 입혀서 거의 예, 실패를 했는데요. 올해 작년에 미비했던 부분들을 다 보강했어요. 이번에 새롭게 이제 다시 제작을 해서 네, 작년에 조금, 음, 미비했던 부분이 요런 그 각진 부분, 요런 곳이 이음매 부분에, 어, 이 테이핑 처리를 잘 안 해가지고 그 틈 사이로 냉기가 들어와서 아이들이 조금 냉해를 입었다라고 판단이 서가지고요. 이번에는 그런 요 틈 사이들을 완전히 냉기를 차단할 수 있도록 네, 요 똑같은 방안 요 벽지가 뒤쪽 면이, 음, 끈끈이로 되어 있어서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을 잘라서 네, 빼곡하게 빈틈없이 다 붙여주고 나니까 이틀 밤을 났잖아요. 근데 첫날에는 영하 이 도였는데 괜찮았고, 어젯밤에는 조금 더 추워가지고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는데도 오늘 아침 괜찮았어요. 네, 오늘은 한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다라고 예보상, 예, 저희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가 그래요. 다른 지역은 또 다르니까 오늘 저녁이 네, 일기 예보상으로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예보가 떴어요. 여기 제가 살고 있는 김해 지역 안에서도 율하 이쪽 지역이 김해 쪽보다는 또 이, 삼 도 더 낮더라고요. 항상 조금 예, 율하 <laughs> 춥고 똥바람 많이 분다는 그런 얘기도 하는데 저희 집이 조금 더 추워요. 산밑이 돼가지고 기온이 시내보다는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이제 그저께 그렇게 급하게 이제 딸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작을 해서, 어, 이틀을 그렇게 밤을 났는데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그저께 만들면서 정말 <laughs> 허술하게 만들었어요. 아무, 어, 계산도 없이 정말 여기 안에 이제 이전에는 요 바깥쪽을 붙여가지고 요 바깥쪽으로 붙이니까 또 찬바람 때문에 여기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 잘 보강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요렇게 접착도 덜 됐던 것 같고 요렇게 이음매 부분도 또 이 틈이 있어가지고 찬바람이 그렇게 스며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요렇게 안쪽으로 붙이는 걸로 예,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잘라 넣었는데, 여기를 사실은 안에 잘라 넣으면서 요 면과 요 면과 네, 요 삭, 각 네 면을 사이즈를 네, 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다 잘라가지고 하나하나 잘라갖고 붙였어요. 그리고 바닥 안에 내경을 재어가지고 또 내경 사이즈 맞춰가지고 잘라갖고 바닥을 깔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내기 구석과 요런 그 만나는 요런 이음매 부분들이 또 틈이 있어갖고 제가 정말 여기 틈틈이 다 돌아가면서 요런 구석구석 틈틈이 다 돌아가면서 붙이고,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여러분들 아침에 보여드렸잖아요. 안쪽으로 여기를 붙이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싸서 붙이고, 예, 밑에 또 여기 뒤쪽에 여기 꺾어지는 이 부분도 또 잘라가지고 이중으로 붙이고, 아무튼 그렇게 이중 삼중으로 싸고 나니까 아이들이, 어, 위에 요 뚜껑, 네, 비닐캡 안쪽으로 뽁뽁이 넣고, 그리고 방한벽지 한 장 넣고, 그 다음 아이들 위에 또 뽁뽁이 한 장 덮고 담요 덮고 그러고 나니까 영하 삼 도까지 괜찮았어요. 네, 그런데 우리 딸이 옆에서 보고 있다가 엄마 이렇게 붙일 것 같으면 뭐 하려고 그렇게 한 동가리씩 다 잘랐냐고, 원통으로 딱 붙여서 내 기퉁이만 이렇게, 예, 가위집 넣어서 딱 갖다 붙이면은 이런 이어지는 부분에 틈새도 없이 깔끔하게 그렇게 다 어, 될 수 있는 거를 왜 그렇게 했냐고. 그래서 <laughs> 사실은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역시 애들이 저희들보다 생각하는 게 빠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또 막 득지득지 붙여놓으니까 여기 바닥도 울퉁불퉁하고 너덜너덜 해가지고 다시 뜯어내고 새롭게 제작해 보려고 해요. 사실 그렇게 막 동가리 동가리 잘라 붙이는 그런 장면들을 영상을 촬영은 해놨는데 어, 다시 돌려봐도 영 <laughs> 아닌 것 같아갖고 제가 업로드를 못하고 있다가 오늘 새롭게 이렇게, 예, 촬영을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방울이와 함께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렇게 하니까 그 여러 동가리 잘라갖고 붙일 때보다 더 간단하고 훨씬, 예, 간단했어요. 사이즈만 정확하게 재주시면 돼요. 네, 요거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요거 왕특대인데요. 요거 이제 안으로 넣을 거니까 바깥쪽 사이즈를 재시면 안 되고, 어, 줄자를 요렇게 요 안쪽, 네, 내경을 재셔야 돼요. 네 면을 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미리 한번 다 내경을 재보니까 긴 쪽, 네, 긴 쪽 가로 길이가 팔십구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리고 폭, 네, 요쪽, 요렇게, 요렇게 폭, 짧은 쪽, 네, 짧은 쪽 폭이 이십칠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접어 올리면은, 어, 며칠 전에 요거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올렸는데 살짝 조금 낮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일 센티미터 더 올려서 십육 센티미터를 올려줄 거예요. 사면을 다. 네, 요, 요쪽에도, 네, 요쪽 면에도 십육 센티미터 올려주고, 네, 요쪽 면에도 십육 센티미터 올려주고, 네 면을 다 십육 센티미터 위로 올려서 딱 아이들이 위에 뚜껑을 딱 끼우면은 꼭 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할 건데, 그렇게 재보니까, 예, 가로 길이 내경이 팔십구 센티미터고 양쪽에 십육 센티미터씩 붙으니까 총 길이가 백이십일 센티미터가 나오죠. 다 더하면은. 그리고 폭이, 예, 앞뒤로 십육 센티미터, 가운데 내경이 이십칠 센티미터 하니까 모두 다 하니까 오십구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바닥 자르고 측면 자르고 그러지 않고 전체 통판으로 한 장을 잘라 가지고 안 요 내경 사이즈만 딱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만, 예, 기퉁이만 요렇게 점선 부분 기퉁이만 가위집을 딱 넣어 갖고 딱 맞붙여 갖고 접으면은 간단하게 안에 쏙 들어가 가지고 딱 맞는 사이즈의 그런 바람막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깔끔하고 단정하고 간단하게 한번 오늘, 어, 새롭게 한번 제작해서 안에 넣어가지고 오늘 밤 영하 오 도 떨어진다니까 오늘도 또 아이들 밖에, 예, 걸이대에서 노숙을 한번 또 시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요, 어, 먼저 이렇게 도면을 그려놓고 사이즈 치수를 다 쟀어요. 네, 여러분들도 집에 자기 사이즈가 요거보다 뭐 작은 중짜 사이즈도 있을 거고, 요것도 왕특대라고 이거보다 더 긴 아이들도 있는데, 그 자기 걸이대 사이즈를 딱 재보셔가지고 저처럼, 예, 플러스 양쪽으로 십육씩 십육씩 이렇게 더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도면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 도면 따라, 네, 도면 따라 요거 뒤집어서 뒷면에다가 요렇게 자를 치수를 다 재가지고 요렇게 그림을 보-, 보면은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죠. 여기서 여기까지 십육 센티미터, 예, 그렇게 저쪽도 남는 거 십육 센티미터, 가운데 이십칠 센티미터, 예, 중간 길이 팔십구 센티미터라고 제가 요렇게, 아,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여기다가 도면을 먼저 다 그려놨어요. 시간을, 예, 영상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요거 도면 그려놓은 대로, 네, 가위로 그냥 잘라가지고 요 귀퉁이, 네, 여기 사면에 요렇게 남는 부분이 있잖아요. 십육 센티미터, 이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자르고 나면은 여기 있는 여기를 대각선으로 요렇게 가위집을 넣어서 잡아 당겨 가지고 붙여서 각을 딱 맞춰 줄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이제, 어, 카메라 저 거치대 올려놓고 한번 잘라서 한번 넣어 볼게요. 음, 요거는 그냥 뭐, 어, 치수 재서 계산하는 것만 하면 되니까 뭐 그런 거야. <laughs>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 그 치수대로 요 벽지 뒷면에다가 이렇게 재단 그림을 다 그려놓고 뭐 직사각형이니까 딱 사이즈 맞춰서, 네, 여기서 끝까지 해갖고 오십구 센티미터 쫙 그리고 저쪽으로 해가지고 또 백이십일 센티미터 쫙 그려가지고 직사각으로 그려놓고 안쪽으로 십육 센티미터씩만 안으로 들여주면 돼요. 네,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재단을 제가 이미 그림으로 재단을 다 이렇게 미리 도면을 그려놨어요. 네, 도면을 그려놨으니까 요 도면에 그림 따라 그냥 가위질만 해주면 돼요. 너무 간단해요. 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놔두고 제가 그저께 이거 사면의 길을 센티수를 다 재가지고, 예, 총 네 면과 바닥까지 다섯 장을 잘라서 띠지기를 띄고 붙이고, 그리고 그 틈틈이, 네, 틈틈이 그 또 길쭉하게 다 잘라서 틈새로 바람이 들어오지 말라고 막 다 붙였잖아요. 역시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해요. 손발이 고생해요. <laughs> 아, 참. 우리 딸이 다 하고 나니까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 도대체 뭘 할지 몰라서 내 카메라만 잡고 있었는데, 아, 그렇게 할 거를 왜 그렇게 힘들게 하냐고. 안으로 그 딱 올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씩 더해갖고 길게 잘라서 내면 길을 딱 잘라놓고 막 붙이면은, 어, 딱 각이 맞게 되어 있는 거를 왜 그렇게 어렵게 하냐고 <laughs> 저한테 그랬어요. 아, 자식이 하기 전에 미리 좀 해주지. 다 하고 나니까 얘기를 해줘요. <laughs> 이 자기도 엄마가 그렇게 만들 거라는 거를 몰랐대요. <laughs> 몰랐고 만들어 놓고 가만히 지켜보니까 <laughs> 아, 그렇게 하면 될 거를 너무 엄마가 일을 어렵고 힘들게 하고 있더라는 거죠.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해요. 정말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만 주면 돼요. 잘라만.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어, 방면을 잘랐으니까 음, 여기 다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이쪽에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저쪽 만나는 꼭지점까지 이렇게 가위질만 한번 싹 넣어주면 되겠죠? 너무 간단한 거를 너무 어렵고 <laughs> 힘들게 그렇게 했네요. 네, 아 참말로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 있었는 것을 너무 어렵게 했어요. 센치만 정확하게 잘 재고요. 저렇게 이제 종이, 예, 종이 연습장 하나 놔두고, 자, 미리 도면을 한번 그려보시고, 아, 건축하는 거는 아니지만 이런 것도, 예, 정확하게, 정확도를 위해 갖고 저렇게 종이에다가 도면을 한번 살짝 그려보면 계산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만나는 꼭지점까지만 이렇게 네 길을 어, 잘라준답니다. 나 작년에도 이거 생각 못했어요, 정말. 이번에 또 새롭게 만들면서도 생각 못하고, 어쨌든 간에 만나는 면의 그 귀퉁이에 찬바람이 스며 들어오지 않도록 고구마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 요런 잔머리들을 <laughs> 역시 잔머리가 좋아야 예, 손발이 고생을 덜해요. 네, 머리가 나쁘면은 정말, 네, 손발이 고생해요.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접어요. 네, 접고 여기도 금 따라, 네, 금 따라 요렇게. 아, 이거 참 돋보기 금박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나을라나? 아, 요렇게 해야 요렇게 붙일 수 있겠네요. 네. 여기, 아, 여기가 아니네요. 여기 금 따라. 아, 이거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상관없으니까 저기를 안 뜯을 거니까 이렇게 접어놔야 되겠다. 이 벽지가 이거 뿔떡뿔떡, 예, 벽돌처럼 이런 벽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여기를 이제 꼭꼭꼭 잘 눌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네, 여기까지가 기니까. 그리고 이것도 또 점선 따라 배처럼 이렇게 되었는데, 요거는 이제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오.
일단 한쪽은 이렇게 맞아졌거든요. 너무 크게 살짝 치수를 정확하게 쟀다고 했는데도 살짝 뭔가 네, 뜯어지네요. 음, 안으로 조금 더 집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뜯어가지고 사이즈가 딱 안 맞으면 여기 절개해 놓은 부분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안쪽으로 맞춰서 넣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겹쳐지는 부분이 안쪽이 조금 많이 남으니까 잘라버리고요. 이거를 다 떼고 싶은데 떼면은 또 네, 이 틈이 생길까봐 그냥 네, 그대로 붙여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끼니까 이쪽 면이 접착이 안 붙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배처럼 쏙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이음매가 없으니까 공기가 들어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틈틈이는 이제 또 바람이 통할지도 모르니까 더 잘 붙여줘야 되겠죠. 이거는 기존에 팔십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십칠 센티미터를 어, 기존 사이즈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짧게 잘라가지고 바닥에 한 번 더 깔아주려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었어요. 이 센티미터 정도 딱 안으로 자르니까 꼭 맞아요. 이렇게. 왜냐하면 또 바닥이 얇아서 조금 바람이 이 바닥에, 바닥 쪽으로 냉기가 들어올까봐 바닥을 이번엔 조금 한 칸 더 보강을 했습니다. 예, 먼저 넣었을 때도 여기가 좀 울퉁불퉁 해갖고 바닥을 편편하게 해준다고, 바닥을 편편하게 해주려고 요거를 잘라가지고 안에 깔았는데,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요거를 네, 벽지를 한 번 더 잘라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한 번 더, 어, 깔아줬어요. 다 됐네요.
그래서 만들어놨던 요거를 이렇게 다 씌우면 되겠죠? 이렇게 네. 속 들어가가지고 여기 위로 올라와서 여기가 겹쳐지니까 이 틈 사이로 바람 들어가는 것들도 여기 조금 더 올려줬으니까 조금 더 찬바람이 들어가는 것도 맞아, 막아지고, 나중에 덮을 때 안에 지금 넣어놨던 요 보온백지를 이거 라인과 딱 맞춰갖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네, 어때요 여러분? 뭐 그렇게 힘들지 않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네, 여기 귀퉁이가 조금 불안하시면은 요런 거 조금 남아있던 이 짜투리들 잘라가지고 여기 내 귀퉁이를 한 번 더 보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아이들 다 꺼내서 정리해 갖고 다시 돌아올게요.
네, 이제 처음처럼 다시 아이들 걸이대 위로 다 정리해서 넣었습니다. 네, 야간에 이렇게 예, 음, 라이트에도 아이들이 정말 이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쁜 모습으로 예, 물들어가지고 아주 반닥반닥 빛이 나요. <laughs> 아주 이쁘네요. 네, 낮에 햇살에 이렇게 봐도 이쁘지만 또 이렇게 조명 불빛 아래 아이들 보는 모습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오늘은 또 예보상으로 그래요. 네, 온도가 저녁에 몇 도까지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조금 추울 것 같습니다. 바람도 꽤 많이 불고요. 그래서 요거 뚜껑 덮어서 네, 뭐 노끈으로 잘 묶어놔야 되겠어요. 요 위에 뚜껑 날아가면 큰일 나니까요. <laughs> 뚜껑 날아가서 애들 다 얼어버리면 안 되니까. 음, 요렇게 이제 음, 빈틈없이, 예, 찬바람 들 틈 없이 요렇게 다 해놨으니까, 어, 아침에 일어나가고 오늘 아침에 제가 요걸 뚜껑을 열기 전에 살짝 들어서 요 속을 손을 넣어봤어요. 바깥 공기는 굉장히, 예, 영하 삼 도라서 손이 시렸는데 여기 손을 잘 넣어보니까 요 안에는 그렇게 막 차가운 냉기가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아이들 얼굴 만져봐도 그냥 그 전에 요렇게 이제 뚜껑만 닫아서 노숙할 때는 얼굴을 만져보면 얼굴이 찹찹하니 그랬거든요. 요 속에 있으니까 딱 담요 덮고, 네, 고래에 있으니까 아이들이 얼굴이 찹찹하지는 않았었어요. 네. 이렇게 옹기종기 옹기종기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요 아이들 화분 차갑지 않고 얼굴이 차갑지 않으면은 지금 물도 안 먹여놓은, 네, 그런 상태고, 요 아이들이 스스로 이렇게 빨갛게 물을 들여가면서 몸속에, 예, 부동액들을 가득 만들어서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웬만해서는 제가 볼 때는 얼지 않을 거라고 봐요. 네, 영하 육 도 이상, 예, 떨어져도, 음, 밤나기가 수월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추위 피해서 아이들 데리고 다 키핑장으로 들어가면 되지만, 그래도 요렇게 이제, 어, 집에 데려다 놨는데 요 아이들도 키핑장 데려가는 것보다 요렇게 하면서 겨울을 한번 놔봄으로 인해서 방울이도 겨울 아이들 키우는 요런 육아 정보에 대해서 한층 더 또, 어, 공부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올겨울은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어, 시청자님께서 모음 걸지 말라고 아이들 가는 거 한순간이라고 <laughs> 그냥 다 철수해서 걸이대 <laughs> 철수해가지고 키핑장 데려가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또 우리 많은 또 시청자님들은 집에서 이렇게 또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고 또 불안해서 아이들 다 실내로 들였다고 하시니까 또, 예, 햇빛이 실내 안까지 잘 들어오면 괜찮은데 햇빛 부족해갖고 겨울 동안 아이들이, 예, 제가 작년에 안에 들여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 주가 채 가기 전에 아이들이 웃자라기 시작해서 제가 키핑장으로 들어갔으니까요. 어쨌든 요 한대에서 아침에 햇살 조금 더 받으면서 어쨌든 요, 이 속에서 겨울을 날 수만 있다면은 뭐 이건 획기적인 거죠. <laughs> 네, 아주 만들기 간단하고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예, 따라서 이렇게 방울이처럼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이제 뽁뽁이 덮고 이불 덮어줘야 되겠어요.
네, 안쪽에 이렇게, 네, 뽁뽁이 덮고, 네, 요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는 빨간 색깔 <laughs> 네, 무릎 담요 하나 더 덮고, 네, 요렇게 오늘 밤은 여기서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 위로, 예, 일 센티미터씩 각각, 네, 십오 센티미터 했다가 일 센티미터씩 더 올리니까 굉장히 꼭 끼고요. 여기가, 네, 빈틈이 없어 보이네요. 빈틈이 없어요. 이렇게 꼭 덮어 놓으니까 위로 다 올라와 가지고 빈틈이 없어요. 오늘 저녁 영하 오 도에도 까딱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밤 또 이렇게, 음, 영하 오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까 방한벽지를 이용해서 새롭게 만들어준 요런 걸이대 월동 장비 이 속에서 아이들 무사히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잘 자라. 내일 아침에 보자. 네, 그렇게 어렵게 만드는 방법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네, 걸이대 생활하시는 분들이라면 방울이처럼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올겨울, 네, 걸이대에서 노숙하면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